여기 아쿠아 디 파르마 여기 카페가 생겼는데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가가지고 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지? 아, 크로와상 삼 종 세트. 에스프레소가 싼 가격은 아닌데 뭐 아메리카노 육천오백 원? 가격이 저렴하진 않은데 얘가 이제 자리가 넓으니까 사람들이 잘 하시는구나. 뭐 말 나왔으니까 아메리카노 한번 먹어보죠 뭐. 아쿠아 디 파르마 원래는 이제 향수 브랜드잖아요. 여기 여덟 시 반까지인데 시간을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은 메뉴 이렇고 일단은 꺼내야 되니까 여기다 시키는 게 아니라 저기서 시키는 거였구나. 저 아메리카노.
앞쪽에서
아, 여기 맞구나. 준비 저쪽이구나. 거울 때문에 헷갈리네. 아, 예.
영업시간이 열 시 삼십 분까지 괜찮으실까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십삼 분이긴 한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드시고 가시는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가져가실까요?
아, 먹고 갈게요. 어, 근데 가져가는 게 사천오백 원이긴 하네요.
네, 맞아요. 가져가시는 게 이천 원 더 저렴하세요.
아, 아, 근데 일단은 마시고 갈게요. 한 십칠 분 남았으니까.
네, 그러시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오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혹시 엘포인트 적립하실까요?
네. 아, 예. 엘프 적립도 하고 엘페이로 결제할게요.
아, 엘 준비되면 좌석으로 가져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베이커리가 오히려 더 착하거나 가격이. 아, 근데 이런 것들도 되게 다 고급지게 해놓으셨네. 여기는 <laughs> 마시지 않고 그냥, 그냥 있으신 분들이고 뭐 이렇게 있어 볼까요? 자리를 가져다 주시니까 뭐 어떻게 하면 되지? 아니 되게 또 자리가 귀엽네. 아, 이거 근데 이거 한번 쫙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이걸 뭐 어떻게 하면은 보정할 수 있을지 신기하니까. 여섯 시 삼십 분까지인데 거의 아쿠아 디 파르마 좀 알죠. 보셔도 아쿠아 디 파르마 알죠. 향수에 삼백만 원 때려 향수에 많이 돈 부으시는 분도 많지만. 네, 감사합니다. 아쿠아 디 파르마 향수는 삼백만 원 이상 향수에 돈을 때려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삼백만 원 더인가요? 한 천만 원 가까이 돈을 썼는데 이제 뭐 거기에는 향수뿐만 아니라 뭐 향수 브랜드에서 나오는 무슨 고급 샴푸, 고급 샤워젤, 샤넬 같은 경우에는 샤워젤이랑 샴푸랑 합쳐져 있어가지고 그런 거 편하거든요. 향수, 샤워젤, <laughs> 샴푸 이거 실제로 그렇게 쓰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제 아쿠아 디 파르마는 없는데 이제 향은 뭔지는 아는데 노란색 브랜드 아까 슬쩍 지나갔지만 이게 왜 이런 화한 느낌? 향수 중에서 이런 화한 느낌의 향수는 좀 남자들은 좀 안 쓰게 되는. 근데 저 향, 집향, 저 뭐라 그러지? 디퓨저로는 진지하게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이게 노란색이 컨셉이라서 통이 예쁘잖아요. 저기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 롯데 향수 매장에 향수 매장 겸 카페로 잘 컨셉을 잡으신 것 같은데 캔들, 향초, 그리고 이 노란색 느낌의 약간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 노란색 컨셉이 향수 컨셉이랑 잘 맞아가지고 괜찮긴 하네요. 되게 좀, 되게 좀 노랑노랑하네요. 노랑노랑. 보니까 여기 사람 진짜 많은 게 지금은 지금 마감 직전 십칠 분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지만 보니까 평상시에 사람 많아가지고 이쪽에서 많이들 좀 계시더라고요. 지금 향수 많이 안 사죠. 여기가 지금 이 아쿠아 디 파르마 매장의 문제는 아니고 문제라기보다는 여기 주변에 다 향수 매장이니까 향기에 휩싸여서 커피 마시니까 향수 맛이 나버리네요. 아쿠아 디 파르마 카페 컨셉 되게 영리하고 육천오백 원짜리 아메리카노의 맛? 이라기보다는 여기 뭐 쿠션 같은 걸 되게 편하게 해놨고 이런 소품? 담긴 유리의 이 고급스러움, 그리고 이런 티슈? 이런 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플라스틱 빨대 합격. 시건방진 종이 빨대를 안 줘가지고 역시 명품은 다르군요. 그것도 고급진 반투명 플라스틱 빨대네. 반투명 플라스틱 빨대 못 놓쳐. 사람들이 많이들 막 마감 시간에 돌아가시는 두 분이 계시는 거. 여덟 시 삼십 분이 마감이니까 그 전에 와서 빠르게 시키시길 바랍니다. 와우. 커피 맛 자체는 산미가 없는 그냥 일반 요즘 유행하는 이거 뭐 블론드, 블론드라고 하나요? 그냥 맹맹한 맛? 연한 맛? 연한 맛을 쓰시네. 아쿠아 디 파르마 이 커피 느낌이 나쁘지 않고, 여기 좌석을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여기를 많이 하시는구나. 안 그래도 한번 오고 싶었는데 딱 사람 없을 때, 사람 다 비었을 때 오게 돼가지고 꽤 괜찮은 공간으로. 이 쿠션을 생각보다 쌈마이 쿠션 같이 보이는데 이 메모리 폼? 이거 고급이네. 보니까 저 케이크 가성비가 있네요. 어쨌든 백화점 실적으로 들어가고 백화점 카드로 들어가니까 이런 게 동네 백화점에서 브이아이피 찍기는 종류 카테고리? 이런 거 실적으로 넣어가지고 그냥 브이아이피 야물딱지게 정립하는 게 대다수고, 그리고 아까 이거 이거 뭐지? 저거 미국 레스토랑 가져다 주는 거, 아 이것도 좀 고급지긴 하네요. 이거 이제 좀 천박해서 이제 황태자 계급에 어울리지 않잖아요. 딱 이렇게 센스 있게 직접 가져다 주는 하인이 서빙해 주듯이. 물론 하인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아, 좀 살짝은 부담스러운 남자 종업원들이 완전 뛰어다니시긴 하는데, 근데 희한하게 남자 종업원들을 되게 많이 쓰는 것도 여기 좀 특징적이긴 하네요. 여기 그래서 좀 그 체력을 요하는 데서 이제 이게 아무래도 향수 브랜드 매장이다 보니까 향수 매장 직원들도 같이 서빙 하시는 건가? 이거 해주다가 아마 향수도 파시나 봐요. 그냥 갔다가 이제 향수 여기 아쿠아 디 파르마 그래도 한 십구만 원, 십삼만 원, 십칠만 원, 뭐 삼십만 원, 용량 큰 거는 되게 비싼 걸로 아는데, 그 옆에 있는 향수들이 너무 강한 향수라서 옆에는 뭐 바로 맞은편이 생로랑 향수 매장이고 킬리안도 있고, 킬리안도 루이비통 그룹 거잖아요. 아쿠아 디 파르마도 기억 속에 루이비통 그룹이었는데 향수 냄새 너무 강해가지고 지금 미각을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마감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안 그래서 그랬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 어쨌든 이런 향수 냄새가 많이 옅어지잖아요. 사람들이 막 사람 몸이 막 향수를 흡수하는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소용돌이를 일으키는 건지. 근데 향수 브랜드 매장 이렇게 신경 써서 카페 낸 건 좀 희한하긴 하네요. 근데 아마 로쇼 기억처럼 이 모 회사가 지금 찾아볼게요. 기억상 백방 루이비통 매장인데요. 루이비통 그룹 맞잖아요. 루이비통 그룹이니까 롯데그룹이 허락을 해줬겠죠. 왜냐면 여기 향수 저쪽 뒤까지 원래 향수 브랜드가 있어야 되는데 향수 매장 속에 있으니까 완전. 근데 향수 매장 직원들은 향이 좋긴 하지만 여러 가지 향이 섞이는 곳에 한가운데 있으니까 후각이 마비될 수도 있겠다 지금. 아니 근데 뭐 여기 뭐 불고기 매장도 아니고 그냥 괜찮은 삼겹살 구워먹는 매장은 아니니까 고급 향수 여기다가 이제 코팅하고 가면 되겠네, 밥 먹고. 그냥 실제로 여기 인기 있는 이유는 옆에 꽉 찼을 때 넓은 매장에서 사람들 푹신하게 쉴 수 있어서 그걸로 인기를 끌었는데 괜찮네요. 종업원이 많아서 진짜 깔끔하게 유지되는구나. 가져다주는 것도 괜찮고 가구들도 다 고급으로 해줬네. 그 뭐지? 루이비통 청담동에 있는 무슨 뭐 그런 플래그십 카페 갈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육천오백 원? 살짝 비싸긴 해요. 원래 매장 가면은 공짜로 얻어 마시는 게 솔직히 사람들이 다 기본 세팅인데 이거 낮에 와가지고 죽치고 앉아있으면 괜찮긴 하겠냐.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저 질문이 있는데 혹시 향수 매장 직원이랑 같이 하세요? 막 마시다가 향수도 막 갑자기 갖다 주세요?
어, 아니요. 향수는 저희가 따로 여기에 자유롭게 시향도 할 수 있고, 저쪽 부티크 매장 가시면.
아, 아, 향수 파시나 해서. 그래도 분업이 되어 있구나. 아, 이십팔 분이구나. 이제 가야겠네요. 아, 그럼 먹고 갑니다. 아, 이십팔 분이었군요. 한 몇 분 남은 줄 알았는데 시간이 다 돼서 이 저녁으로 넣었어요. 얼음 입에 넣고 간다. 아쿠아 디 파르마 괜찮죠? 음, 아유, 사람도 많아서 잘 먹고 가겠습니다. 이게 디피 제품인 것 같은데 대박 만족스럽네요. 한줄평은 쿠션이 마음에 드네요. 다른 곳에 사람 미어 터질 때 좀 비싼 대신 사람들 적게 오고 고급스러운 곳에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좀 카페였다? 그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어, 어, 이렇게 왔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생긴 지는 생, 생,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사람들이 워낙 많이 왔다 갔다 했는지 쿠션이 노란, 센 노란색에서 약간 연노란색으로 색이 바래질 정도로 많이 오셨네. 음, 만족, very very 만족스. 그리고 장소가 되게 그냥 향수 매장에 대충 무슨 의자 대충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의자들도 되게 되게 좀 고급진 의자랑 탁자도 되게 앉아보니까 고급지긴 하네요. 실제로. 그냥 분위기 위주로 가는 곳이다. 향수 냄새 맡으면서. 그렇다.